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된 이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고린도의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고린도에 세운 교회였습니다. 당시 고린도는 해상교통과 무역의 중심지로 수많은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사치와 향락, 부패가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또 항구 도시이다 보니까 안전한 항해를 기원하는 각종 우상들이 집결된 우상 숭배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고린도에는 미와 사랑을 관장하는 여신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천 명이 넘는 여사제들을 통해서 온갖 음행이 자행되는 음란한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성적으로 부도덕한 사람을 비난할 때에 이 고린도인 같은 놈아라는 매우 모욕적인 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도덕적으로 혼탁하고 우상숭배와 음행이 가득했던 이 고린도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그 자체가 정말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음란과 타락이 난무하는 이 고린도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능력 있게 전했고 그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고린도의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 부정과 부패와 음란과 교만과 이기심 가운데 살아왔던 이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분열과 당파 싸움이 있었고 음행을 저지르는 일들이 일어났으며 자기 은사를 자랑하며 서로를 무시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예배 가운데 거룩함은 사라지고 교회 안에 질서가 무너지고 혼란이 가득했습니다. 그로 인해 고린도 교회는 세상 밖에서 받는 그러한 고통보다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무질서와 혼란 때문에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혼란과 혼돈에 빠져버린 이 고린도 교회의 실상을 바라보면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무너지고 세상으로부터 조롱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이었던 천구백구십 년대, 팔십 년대만 해도 친구의 집에 찾아갔을 때 친구가 엄마를, 엄마에게 저를 소개해 줄 때 엄마 얘 교회 다녀요 라고 이야기하면 친구의 어머니는 좋은 친구라고 저를 여겨주시며 더 반갑고 따뜻하게 맞아주셨던 그 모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다툼을 할 때에도 야, 교회 다니는 애가 싸우면 안 되지, 교회 다니는 애가 거짓말하면 안 되지 라고 말하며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싸우지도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는다는 그러한 생각을 해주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 시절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착하고 다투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는 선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전처럼 교회 공동체가 사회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지도 못하는 것 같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교회에 다닌다고 하면 조롱을 받거나 핍박을 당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의 잘못된 모습을 지적하면서 오히려 교회를 걱정해 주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된 것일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중요한 원인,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지켜나가고 세워야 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위와 질서가 바로 우리 공동체 안에서부터 무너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바깥에서 샌다는 속담처럼 우리 안에서조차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세상 밖에서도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되찾고 또 다시 세워야 할 그리스도인의 품위는 과연 어떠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토렌스 조은교회가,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상 가운데에서 무너져버린 그리스도인의 품위를 다시금 세워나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품위 있는 생활을 이루어나가기 위해 우리가 갖추어야 할 덕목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 갖추어야 할 덕목은 질서와 절제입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 자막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품위 있는 신앙생활, 질서와 절제. 오늘 본문 이십육 절로 삼십삼 절의 사도 바울은 예배 가운데 방언과 예언의 은사를 사용해야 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설명해 주며 그리스도인이 갖추어야 할 품위인 질서와 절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린도 교회의 예배 현장이 그만큼 무질서하고 혼란스럽고 무절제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다양한 은사들이 있었습니다. 방언을 하는 사람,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 예언을 하는 사람, 가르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자기 은사대로 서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자기가 먼저 이야기하려 하고 누구는 방언으로만 이야기하고 누구는 갑자기 예언을 한다고 하고 여러 사람이 동시에 자기가 받은 은사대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예배가 소란과 혼란으로 가득 찬 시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주님께서 계속하라는 마음을 주셨다고 하면서 찬양팀이 찬양을 그치지 않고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대표 기도자가 일어나더니 성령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다고 말하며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찬양팀도 또 기도하는 자도 멈추지 않고 있는데 제가 갑자기 강단에 올라와서 주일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기서는 찬양을 하고 저기서는 기도를 하고 강단에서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면 그 예배가 어떤 모습이 되겠습니까? 예배 가운데 은혜가 흘러넘치기보다는 무질서와 혼돈의 도가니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있는 다른 성도님들은, 또 만일 그 교회에 처음 나온 분이 계시다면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 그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며 그 마음에 평안이 생기게 될까요? 마음이 너무나도 불편하고 힘들어서 다시는 교회에 나오고 싶지 않다는 그러한 생각이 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예배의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먼저 예배 중에는 두세 사람만이 방언으로 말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동시에 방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순서를 정해서 질서 있게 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또 방언을 말할 때는 반드시 통역하는 사람을 세워야 하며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교회 안에서 방언하기를 그만두고 절제하여 조용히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서 사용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것은 방언의 은사를 과소평가하려는 것이 아니라 통역이 없는 방언은 방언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알아들 수 없기 때문에 통역이 포함되지 않는 방언은 공적인 교회의 집회에서 사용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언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두세 명이 순서대로 질서 있게 한 사람씩 예언을 하게 하여 성도들이 그 예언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만일 어떤 사람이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른 예언자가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것을 말하고자 한다면 먼저 예언하던 자는 그것을 멈추고 절제하여 하나님께서 계시하는 말씀을 성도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이 예언과 방언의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질서와 절제를 강조한 이유는 자기 목소리만 내는 무분별한 은사 사용으로 예배의 질서가 무너지고 혼란에 빠지는 것을 막아서 예배 가운데 모두가 하나님께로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해 주었던 것입니다. 삼십삼 절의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은사를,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절제와 질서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이 받은 은사대로 사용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기뻐 받으시지만 그 안에는 반드시 질서와 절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자랑하거나 드러내려 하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그 역할을 감당하면서 화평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품위 있는 예배요, 우리의 품위 있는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 후에 전교인 체육대회에 나갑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그러한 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체육대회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야 할까요? 주차장에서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하여 좀 먼 곳에 주차를 해줄 수 있겠죠. 또 내 입맛에는 맛이, 맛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고 칭찬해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이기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 할지라도 잘하는, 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격려하고 세워주는 것과 같은, 한 번 더 양보하고 한 번 더 상대방을 돌보아 줄 수 있는 바로 그것이 화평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 갖춘 질서와 절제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삶의 예배자 여러분, 질서와 절제는요, 바른 생활이나 도덕 시간에 시험 문제에 써야 하는 그러한 정답이 아니라 삶 예배, 삶 전체가 예배인 우리 모두가 갖추어야 할 예배자의 인격이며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할 영적인 태도인 것입니다. 바라건나옵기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사모하되 질서를 잃지 않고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따라 살되 절제를 지킬 수 있는 품위 있는 예배자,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 갖추어야 할 덕목은 배려와 존중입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 자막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품위 있는 신앙생활, 배려와 존중. 자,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말씀은요, 특별히 우리 여성 성도님들께서 성경에 어떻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충분히 오해를 살 만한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남성 성도님들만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자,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얼굴이 굳어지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반대로 입술에 미소를 머금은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의미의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이 말씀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이 말씀은 굉장히 여성차별적이고 여성 성도님들의 역할을 제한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한 이 말씀은요, 단순히 여성의 활동을 억제하거나 그 입을 막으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통역이 없이 말하는 이가 잠잠할 것과 예언을 말씀하는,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중에 다른 사람에게 계시가 있을 경우 먼저 예언을 하던 자가 잠잠할 것을 명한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확인해 볼까요? 말씀을 띄워주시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팔 절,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 삼십 절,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그리고 삼십사 절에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자, 그러니까 이 잠잠하라는 말씀은 단순히 이 세상의 모든 여성들을 향해 교회 안에서 침묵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방언, 방언과 또 예언의 때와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예배를 예배되지 못하게 만들었던 이 무질서함 가운데에서 예배의 질서를 회복하고 교회의 덕이 되게 하기 위하여 잠잠할 것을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체 이 고린도 교회의 여성들이 어떠한 행동을 했기에 사도 바울은 이토록 잠잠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여성들이 예배 중에 무분별하게 질문을 하거나 논쟁을 벌이는 것과 같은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설교 시간에 설교자가 말씀을 전하고 청중들이 그 말씀을 듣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서로 예언하고 서로 방언하고 서로 가르치고 서로 질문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방식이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예배 가운데 큰 혼란이 생기기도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언급된 이 여인들은 말씀에 대한 배움의 열정이나 그 말씀을 이해하려는 열심이 넘쳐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질문하며 예배의 질서를 흐트러뜨리고 혼란스럽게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문화는 남성 중심의 문화였기 때문에 여성들이 공적인 장소에서 가르치거나 결혼한 여성이 결혼, 결혼한 여성이 다른 남자들과 아무렇지 않게 대화를 하는 이 모습은 당시 사회적 관점으로 볼 때에는 많은 오해와 불쾌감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명한 이유는 여성의 어떤 신앙의 권리나 그러한 활동을 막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질서가 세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불필요한 오해나 걸림돌을 주지 않기 위해서 다른 성도들을 위한 배려의 마음을 가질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여성 성도들에게 해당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이 되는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지금 이 행동이 다른 사람의 예배를 방해하지는 않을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말이 공동체의 전체에 유익이 되는 것일까를 먼저 살피고 마음을 쓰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품위인 배려인 것입니다. 이 배려의 마음은 결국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이 존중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세워주며 겸손하게 섬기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기 때문에 예배를 방해하지 않으려 하는 것이며, 교회 공동체를 존중하기 때문에 나의 자유를 절제하며 행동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교회 공동체를 전, 존중하지 않는다면 교회의 질서는 무너지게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또한 세상의 전통에, 세상의 시각으로 볼 때에도 이것은 손가락질을 받을 수밖에는 없는 것이죠. 하지만 누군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가 굳이 이 세상의 시선을 신경 쓰면서 이 세상의 전통과 규범에 맞춰 살면서 이 세상의 눈치를 봐야 하냐고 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세상의 눈치를, 세상의 시선을 의식해야 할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와 비슷한 질문을 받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요, 단순히 세금을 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에 대한 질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세상 나라의 법과 질서와 전통에 순응해야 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도전적인 질문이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되 이 땅에서의 질서와 제도 역시도 존중하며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는 결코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제도를 무조건 무시하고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행동하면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만 덮어버리려 한다면 그것은 신앙의 자유가 아니라 신앙의 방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는 아니지만 이 세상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품위를 잃어버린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모습을 본 그 누구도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품위를 잃어버린 나의 행동과 그 말과 행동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배려가 더 필요한 것이고 세상을 향한 우리의 존중이 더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에는 결코 타협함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존중과 배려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당부합니다. 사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의 말씀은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의 질서와 예배를 회복하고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도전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품위 있게 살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사회적 예의 범절을 잘 지키는 도덕적인 삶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가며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이 보기에도 흠이 없을 뿐만 아니라 삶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리고 그리스도인의 덕을 세우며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품위와 질서를 지키며 살아간다 하더라도 세상은 우리를 알아주지도 않고 오히려 우리를 조롱하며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의 세상은 자기를 드러내야 성공할 수 있고 남보다 빨리 해야 쟁취할 수 있으며 남보다 먼저 시작하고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서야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질서를 지키고 절제하며 배려하고 존중을 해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세상, 오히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보가 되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바보라 부르는 이 삶이 정말 바보 같은 삶인 것일까요?
이러한 질문에 깊은 깨달음을 주는 한 마리의 새가 있습니다. 우리 준비된 사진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혹시 이런 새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 컴퓨터 그래픽이나 뭐 에이아이가 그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새의 모습입니다. 딱 봐도 정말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카리스마가 아주 넘치는, 딱 보면 야, 이 새는 보통 새가 아니겠구나, 이러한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새의 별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새의 별명은 바보새입니다. 어떻게 이런 멋진 얼굴에 그러지 못한 별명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우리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몸집이 크고 날개가 길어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제대로 날아오르지도 못해 바보라 불리우는 새이지만 이 알바트로스가 가장 빛나는 순간은 모두가 숨을 죽이고 있는 거센 바람이 불어올 때입니다. 누구도 감히 날아오르지 못하고 움츠러들어 있는 그때에 알바트로스는 날개, 날개를 활짝 펴서 마침내 하늘 위로 날아오릅니다. 그리고 한번 날아오르면 세상에서 가장 높이, 가장 멀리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품위 있는 새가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같아 보이던 이 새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비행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바람의 도움을 받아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시인은 이 알바트로스를 폄하하며 하늘에서는 왕자였지만 땅에서는 비참한 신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 시인은 시선을 땅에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 높은 하늘을 보지 못하고 땅에만 시선을 두고 살아가니까 이 알바트로스가 비참한 신세로 밖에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을 바라보는 시각이 이와 같은 시각은 아닐까요? 누군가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품위 있는 신앙생활을 지켜나가는 모습을 보며 우리를 어리석다, 바보 같다 폄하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선을 두어야 할 것은요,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늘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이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소망을 둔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잘 걷고 잘 뛰고 잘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늘 위로 날아오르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비참한 신세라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품위 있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요, 하나님 나라의 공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바보처럼 보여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조금 비틀거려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셔서 결국에 우리는 가장 높이 나는 인생, 가장 멀리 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교회 공동체적으로 거센 바람의 한가운데 놓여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그 바람이 무서워서 숨을 죽이고 있으며 또 누군가는 그 바람을 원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바람이 있어야 우리가 날개를 펴고 하늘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바람은 우리를 주저앉히기 위해 부는 바람이 아니라 우리를 더 높이, 더 멀리 날아가게 해주는 바람이며, 하나님께서는 이 바람을 통하여 우리를 더 강하게 그리고 더 위대하게 빚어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바람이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 주님 품 안에서 더 높이 날아오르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거센 파도 가운데서도 잠잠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권면했던 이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세상 어떠한 폭풍 가운데에서도 그 방향을 잃지 않고 흔들림 없는 믿음을 세워나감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더 멀리 더 높이 날아가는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